자, 오다가 다시 한번 이제 또 좋은 버섯을 봤네요. 요거는 이제 볏짚버섯 하는 건데, 요거는 부생균입니다. 공생균은 나무 뿌리하고 이제 같이 뭐 주고받고 사는 건데, 요 부생균은 그 뭡니까, 이거 뭐 낙엽, 뭐 나무 썩은 장가지 썩은 거, 요런 부분에 그 이제 먹고 사는 건데, 어, 요거, 요거는 식용입니다. 식용이고 딱 좋을 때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. 그리고 요 보면은 그 색은 뭐 황토색이고 뭐 크림색이고 나는데, 저는 이 색 설명은 잘 못하겠어요.
예.
자, 뒷면을 보면은 특징이 바로 나와요. 요 보면은 그 저 뭡니까, 턱받이가 보이죠?
턱받이.
요 턱받이가 요 갓, 그러니까 주름살, 주름살을 싸고 있던 건데, 턱받이를 확대해 보면은 주름살 모양처럼 또 여기에, 예, 턱받이 그 표가 날 겁니다.
아. 아, 턱받이에? 예.
그리고 부생균인데, 요거는 가면은 요 나는 자리는 항상 보면은 그 지금 요 자리를 자세히 보면은 음, 낙엽 쌓인 곳이랑 잔디밭이랑 그 중간에 흙인데 요런 데 납니다. 또 낙엽이 많은 데는 안 나요. 그 다니시다가 요런 경계선 부분 흙이 보이면 다니시면은 여기 보일 겁니다. 그 요거는 뭐 식용으로서 상당히 가치가 있는 거니까 그 저 다니시다 보이면은 기후 좋은, 저 조건 좋은데 지저분한 데 말고 그런 데 있으면은 맛을 보셔도 무방할 것입니다. 그 오늘 또 좋은 계절에 와가지고 좋은 빨리 나오는 버섯이니까 좀 있으면 여기 금방 없어집니다.
음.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
예, 완전 최고 좋은 상태입니다. 지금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.
<laughs> 일 등급.
네, 잘 보셨어요. 자, 또 축하드립니다.
제가 찾았습니다, 이거는.
이제는 버섯 <laughs> 뭐 잘하시네요.
<laughs>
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
아차.